반갑습니다. 전국의 이수길TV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자, 오늘은 일본 사회문화 시간으로 일본의 부동산 문화. 제가 부동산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일본 도쿄에서 십일 년간의 유학생활을 통해서 아, 경험했던 일본의 부동산 문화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해보고자 준비했습니다. 자, 일본의, 예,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일본은, 우리는 온돌 문화라고 하면은 일본은 다다미 문화라고 하죠. 그래서 에, 목조 건물이 지진 여타 등등의 이유로 인해서 옛날에 그 지어졌던 건물은 대부분이 목조 건물이고 다다미가 또 짜여져 있습니다. 그 다다미라고 하는 거는 일본은 습기, 습도가 높고 또 습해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한 하나의 일환으로 또 이제 사용을 해왔던 그런 다다미입니다. 그래서 다다미가 구조가 사 점 오 조가 있고 그 다음에 육 조라고 해서 두 가지가 대부분이 이제 몇 장이 깔려 있냐에 따라서 그 크기를 말합니다. 다다미 크기도 어, 오늘 처음 이제 제가 공개를 해보는데, 한 장, 다다미 한 장이 이렇게 지역에 따라서 달라지만 세 가지 종류로, 먼저는 길이가 백칠십육 센티미터, 그 다음에 백팔십이 센티미터, 백구십일 센티미터 세 가지가 아, 종, 길이가 종류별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폭도 마찬가지로 팔십팔, 백칠십육에 팔십팔, 그 다음에 백팔십이에 구십일, 백구십일에 구십오 점 오 센티미터. 사람이 한번 한 자리에 누우면은 딱 들어갈 만한 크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사조항이라고 합니다만 가장 작은 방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다다미 요 규격의 다다미가 네 장 반이 들어가는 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조항 노 해야에서 사 점 오 조 방 구조. 여기 보시면은 이와 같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그 다음에 요것이 반장입니다. 그래서 네 장 반이 들어가서 요조항이라고 하는 겁니다. 방 구조. 아시겠죠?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아주 콧구멍만한 방이죠. 그야말로. 독신. 혼자 사는 방이죠. 혼자 사는 방. 일 인방. 일 인방이라도 아주 작은 옛날식 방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그 다다미가 여섯 장이 깔린 구조의 방입니다. 그래서 로쿠조 방 구조, 로쿠조 해야. 그래서 여섯 장이 깔린 다다미가 여섯 장. 그 규격에 따라서 또 지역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이와 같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는 이제 반장짜리가 없죠. 여섯 장, 여섯 장이 이와 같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체적으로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이 있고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에 이제 이불도 올리고 하는 공간이 방 하나에.
이와 같이 여섯 장이 깔려있는 방을 로쿠조라고 합니다. 로쿠조의 조는 다다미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일본의 방 구조는 다다미가 몇 장이 깔려 있느냐에 따라서 여조항이냐 로쿠조냐라고 칭한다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또, 어, 그 집 구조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지금 두 개, 요즘은 이제 요즘 짓는 방들은 다다미가 깔려 있는 방이 하나 있고 나머지는 양실이라 해서 우리와 같은 콘크리트와 같은 이제 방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양실, 같이. 네, 발코니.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치킨, 화장실, 욕실. 그래서 여기는 리빙 룸 해가지고 이와 같은 것을 어, 이와 같이 이엘디케이, 그 다음에 이디케이 이와 같은 종류가 있습니다. 방이 두 개가 있어서 숫자는 방 두 개. 그 다음에 L은 리빙, 거실 얘기하죠. 그 다음에 dining, D, 예, 식탁을 놓고 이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K는 치킨을 얘기하고. 그래서 그와 같이 이제 앞에 숫자가 방 몇 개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것은 그와 같이 화장실이고 욕실이 있고, 한 번에 들어서면. 그래서 여기에 디디케이는 방이 두 개가 있고 육 조짜리와 사 조항짜리. 그 다음에 디케이. 그래서 여기는 리빙가 없고 치킨과 겸해서 다이닝, 화장실이 있고 욕실이 있고, 그래서 어, 발코니 이와 같은 형태. 그래서 D L E L D K 또는 이디케이 이와 같은 방 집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기본적으로 예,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원룸이죠. 어, 원룸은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앞에서 사 조항 작은 방이죠. 근데 육 조짜리 원룸도 있고, 요즘은 대부분 이제 예, 양실로 이렇게 지어서 육 조짜리 다다미가 여섯 장 깔리는 규격 정도의 예, 원룸. 그래서 어, 들어가면은 방이 하나 딱 있고, 거기에 이제 치킨이 있고 욕실과 같이 있는 샤워실이 있고, 그래서 발코니가 있고, 이와 같은 형태가 이제 원룸이 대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건 정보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우리가 그와 같은 상식을 가지고 이제 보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십오만 원짜리가 관리비가 따로 이제 팔천 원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시키킹, 이 숫자가 써 있죠. 일 개월, 이 개월. 시키킹은 보증금을 이해합니다. 까는 돈이에요, 까는 돈.
보증금. 그 다음에 레이킹은 이 개월치가 그 집주인에게 드리는 겁니다. 이와 같은 제도가 있죠. 일본은 대부분이 월세이기 때문에 전세 개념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계약, 첫 계약할 때 일 개월, 이 개월, 이 몇 개월이냐에 따라 레이킹이 몇 개월이냐, 치킨이 몇 개월이냐에 따라서 어, 그 다음에 월세니까 첫 달치와 포함을 해서 사 개월치에서 오 개월치를 한꺼번에 지불을 하고 이제 살게 되는 그와 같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그와 같이 이제 숫자, 요 레이킹, 시키킹이 얼마가 있느냐 따라서 그것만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서 이해를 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와 아, 좀 다른 것을 한번 발견을 해보면, 에, 이와 같이 이제 다다미 몇 장 깔려 있느냐에 따라서 네 장 반이냐 여섯 장이냐에 따라서 아, 방 크기를 이제 알 수가 있고, 여기는 기본적으로 부엌과 겸해서 거실, 화장실, 욕실이 딸려 있는 원룸이든 니디케이든 니엘디케이든 그와 같은 구조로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일본은 에, 대부분이 월세 개념으로 계약이 이루어진다. 전세는 없다라고 보고 매매는 있습니다만, 뭐, 우리 예, 외국인들이 이제 집을 구할 때는 월세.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샐러리맨이 집을 사, 아, 사기가 상당히 힘들다고 비싸고, 그래서 지금이야 아, 인구 감소로 인해서 급격하게 아, 집이 많이 남아 돌아가는 변두리로 돌아가면 그것도 이제 아, 여러 가지 상황, 지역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라고. 그래서 계약 시에 몇 개월분이냐 임대를 지불하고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거기에 깔아 들어가는 것이 이제 시키킹, 보증금, 레이킹, 에, 레이킹, 레이킹 같은 거는 우리가, 아, 예, 우리 문화에서는 이제 보기 아, 드문 그와 같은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방문하면은, 어, 빈집을 이제 사진으로 먼저 옛날에 이제 보내주고, 지금은 이제 컴퓨터로 인해서 이제 모니터로 보여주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상담을 한 후에 혹시라도 그 집이 비어 있으면은 사람이 없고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보여줍니다. 그것이 다르죠. 우리는, 어, 사람이 있건 없건 간에, 에, 일단 보자 하면은 이제 서로 전화를 통해서, 어, 그 방을 보게 되는, 그 다음에 살림까지 다 볼 수, 보는 것 같은, 일본 사람들은 그건 절대 허-, 허용이 안 되는 그것도 문화가 있습니다. 사람이 살고 있는 동안은 방을 볼 수가 없고, 그래서 이렇게 물건을 이제 제시하는 것도, 아, 완전히, 아, 그 계약 기간 동안은 이제 철저하게 지켜주기 때문에 나가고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는 집만 보여준다라고. 그런 점들이 좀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신원보증인이 이제 있는데, 이것은, 어, 내, 제 경우가, 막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그것을 또 요구하는 이제 집주인 또는 그 부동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에는 참 곤란한 경우인데, 특히나 이제 일본 사람들이 보증을 서줘야 되는 것 같은 이제 전부 경제적인 돈과 관련된 이야기가 적혀 있어서 상당히 난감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지금은 그와 같은 부분들은 많이 이제 해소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일본의 부동산 문화가 우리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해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고가 되셨습니까? 이수길TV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수길TV 많이 응원해 주시고.